Good morning, Embrace. 금요일 아침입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전서 매일 묵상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5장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고난의 시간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냥 은혜가 아니라 모든 은혜예요. 그럼 이 은혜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나아가 우리의 기초를 튼튼하게 세워주십니다. 이 고난을 통해 우리가 더욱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되어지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저 상처뿐인 고난이 아니라 상처가 영광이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온전하게 하신다라는 뜻은 영어로 restoration입니다. 즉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하다라는 원어의 또 다른 의미는요, 퍼펙트, 완벽하다라는 의미예요. 즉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우리를 더욱더 예수님을 닮은 자로 더 완벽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굳게 세워주신다라는 이 단어는요, confirm인데요. 즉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세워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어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의 삶이 더욱 강해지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웬만한 시험과 웬만한 어려움에 이제는 끄떡조차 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초를 튼튼하게 세워주시는 은혜가 있는데 이것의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요, 기초를 단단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고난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더욱 단단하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사탄이 주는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의 믿음을 더욱 굳게 세워주고 더욱 단련시키고 더욱 강하게 하고 더욱 기초를 단단하게 세워주시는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탄이 욥에게 고난을 주겠다고 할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사탄은 이 고난을 통해 욥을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든 멀어지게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욥을 더 온전하고 더 굳세고 더 강하게 세워주시기 위하여 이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결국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첫째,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겸손을 배우게 되고, 둘째, 근심과 걱정 그리고 불안을 내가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를 언제나 돌보시는 하나님의 바다 같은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며, 셋째, 나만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세계 곳곳에서 믿음을 지키며 고난을 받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생각하며 우리의 시선이 나 중심에서 다른 사람으로, 세상으로 옮겨지고 넓어지는 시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네 번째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며 이전보다 더욱 온전하고 강하고 굳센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되어지는 시간이 바로 고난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의 시간은 은혜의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흔들고 넘어뜨리려는 사탄이 주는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은 결국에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어떠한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그것이 나의 죄로 인한 고난이든 예수님을 위해 살다 받는 고난이든 또는 사탄이 주는 고난이든 그것이 어떠한 이유로 찾아온 고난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의 시간 가운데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에 여러분 자신을 겸손히 낮추며 더욱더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되어지는 고난이 아닌 은혜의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고난이 오더라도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녀답게 당당하게 그리고 평강 가운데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여러분이 만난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단련시키시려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둘째, 여러분이 더욱 단단하게 세워져야 할 믿음의 기초는 무엇인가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더욱 회복되어지고 단단해지며 나아가 이 고난의 시간이 결국 은혜의 시간이었음을 진정으로 고백하는 모든 임브레이스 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현재 고난의 시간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강하고 은혜로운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은혜를 깊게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은혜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지금 이 시간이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을 언제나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외칠까요? Embrace Jesus, Embrace people.